안녕하세요. 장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네요. 오, 오늘은 현대해상이 좀 올라줍니다. 수급이 좋은 것 같기도 하고요. 자, 괜찮네요. 그리고 종목별로 보자면 큰 눈에 띄는 건 없고요. 머큐리가 살짝 올라주고, 와인마켓 코리아 괜찮고, 그리고 현대로템이 조금 올라주네요. 가끔씩 오류가 나는데 이유는 모르겠습니다. 자, 그리고 수급은 나쁘진 않은 것 같고요. 다만 이제 개인들이 콜에 몰리다 보니까 살짝은 경계를 해야겠죠. 자, 슈피겐 코리아는 바닥권에서 살짝씩 올라와주고 있는데 좀 수급이 좀 더 들어와주면 좋겠는데요. 아직까지는 수급이 크게 들어오는 건 아닌 것 같고, 기관이 좀 사주고 있긴 합니다만 살짝은 좀 약합니다. 그리고 SNK폴리텍 잘 가지고 있죠. 전반적으로 크게 문제 있는 종목들은 없는 것 같고, 오늘은 손해보험, 삼성화재, 롯데손해보험보다는 현대해상, 삼성화재가 좀 강하네요. 바이오솔루션도 나쁘지 않죠. 자리. 성창오토텍 괜찮죠? 다울멀티미디어 나쁘지 않죠? 신화인터텍, 자, 조금 더 내려와주면 좋겠는데 안 내려왔네요. 드림어스 컴퍼니 괜찮고, 동일기연 좀 특징주가 아직 장초라서 보이지 않습니다. 덕신하우징 잘 가고 있고, 오픈베이스는 조정이 좀 깊어지네요. 자, 미래테크놀로지는 또 다시 한번 또 올라가려고 하고 있고, 야스는 역시 잘 가다가 살짝 내려왔네요. 그리고 ESG 관련 중에는 HM이 반등을 주고 있고, 대북주는 철도주가 좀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반등이 좀 세게 나오네요. 자, 아난티가 어떻게 됐을까요? 아난티가 조정이 이어지다 살짝, 얘는 좀 급하게 올라가서 급하게 내려왔는데, 월봉으로 보면 2018년 대북주가 뜰 때, 이때죠. 자, 뜰 때보다 다른 철도주나 대북주는 여기서 6,000원이라고 하면 12,000원부터 시작을 하거든요. 얘는 현대 엘리베이터처럼 그렇진 않죠. 자, 다시 바닥에서 시작하는 종목입니다. 조금 더 내려와 준다면 좋은 매수 포인트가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 한국선재는 조정 있다가 다시 시작하고 있고, 코오롱인더 높은 자리죠. 높은 자리지만 계속 갑니다. 그리고 팬오션이 인수가 확정이 됐는지 모르겠네요. 잘 가고 있네요. 추세는 계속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얘도 장기간 거의 한 7, 8년 기었네요. 거래량 어마어마하죠.
코오롱 생명과학. 자, 지금 바닥을 잘 들어올리고 있는 것 같고요. 특징주가 눈에 그렇게 확 띄질 않네요. 조금 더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연과환경은 많이 오른 종목들은 빼고요. 대원산업, 자동차 부품주가 역시 잘 갑니다. 대아티아이 철도주였고, W 게임즈가 얘는 좀 급락을 하고 있습니다. 조심해야겠네요. 그리고 한국전력. 자, 바닥권에서 얘는 인기가 개인들이 좀 많이 사주고 있죠. 지금 가격도 나쁘진 않고요. 조금 내려올 때마다 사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자, 월봉상. 자, 여기는 지켜주고 있네요. 자, 여기 짧은 월봉이지만 여기도 지켜주고 있죠. 자, 하림지주. 쌍방울이랑 하림이 많이 내려왔네요. 자, 하림도 좋은 매수 포인트가 왔습니다. 쭉쭉 올리고 쭉 빼주면서 물량 선바뀜 됐고, 여기서 새로 스타트를 아마 할 겁니다. 그리고 한세MK, 얘는 너무 올랐고, 네오오토가 상한가를 찍었네요. 자, 월봉상 매물대를 다 돌파를 했죠. 조정도 짧게 조정 주고 다시 날아갑니다. 거래량 보시면 이해가 되실 거예요. 거래량에 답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크게 눈에 띄는 종목은 없고요. 그리고 한국조선 해양 어떻게 됐을까요? 자, 여기서 저점들을 아직까지는 지켜주고 있는데 아직은 돌아나가지 못하고 있거든요. 조금 더 봐야겠죠. 외국인이 좀 사주고 있지만 개인들이 여전히 강합니다. 그리고 KPF 나쁘진 않죠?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성 엔지니어링 봐야겠죠? 단기가 좀 많이 올랐고요. 좀 조정이 올 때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너무 급등을 해버려서 여기까지는 당연히 안 오겠지만 한 24,000원대까지는 올 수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까지 도달은 못했지만 여기까지 한 24,000원대까지는 한번 올 수 있을 가능성이 있네요. 그리고 현대엔지니어링 엘리베이터군요. 현대엘리베이터 제가 요때 51,500, 600원 정도에 1차 매수 시점이 왔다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 한 번 더 올 가능성도 있거든요. 지금 추세가 단기 꺾여서 이 추세를 지금 만드는 중이라 그래서 꺾어 올라가기 전까지는 자, 이렇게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지금 이제 매수 구간이기 때문에 나쁘지는 않은 것 같고요. 여기까지 내려올 가능성보다는 한 요 정도 이 구름대 딱 맞고 올라가지 않을까 싶네요. 얘는 수급이 뭐 개인이 살짝 들어와 있긴 한데 그렇게 많이 들어온 건 아니죠. 나쁘진 않습니다. 기관이 좀 들어와 있고요. 자, 하림이라던가 그런 바닥에 있는 종목들 잘 참고를 하시면 좋은 상승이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롯데지주도 개인이 많이 인기가 있었죠. 조정이 어느 정도는 마무리된 것 같기도 하고요. 딱 전고점 부근에서 외국인이 살짝 들어왔고 개인이 이제 더 이상 들어오면 안 됩니다. 개인이 너무 많이 샀기 때문에. 그렇죠. 여기서 여기는 1차 매수 영역이죠. 살짝 찍고 올라가는데 그 다음에 2차 매수 영역. 다만 추세 하단선을 보면 자, 이렇게 올라가다가 꺾어서 올라갔습니다. 그러면 여기는 두 번째 추세 하단선 여기는 지켜줘야 됩니다. 여기는. 자, 종목을 좀 더 지켜봐야겠네요. 아직은 오전이라 오후나 저녁이나 내일 다시 한 번 더 확인을 해봐야겠습니다. 자, 그러면 나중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